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리 서실로 찾아왔습니다. 이게 용사시고,
<laughs> 예, 뭐 서실인데 좀 누추합니다. <laughs>
예, 예, 우선에 요 액자가 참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이거는 그 스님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용구입니다.
예,
용용자, 거북이 구자.
예,
그래, 이게 자기 말대로 이 글귀가 세상에서 제일 영험하고 좋은 글귀랍니다.
예, 예,
그래서 집안의 만수무강 건강을 비는 그런 뜻에서 받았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까? 이거, 이렇게 받은 지는 얼마나 되죠?
이게 한 15년 정도 됐겠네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여기에 다 서실에 보니까 책들이 많습니다.
<laughs> 저기, 뭐, 많이 없습니다.
예, 주로 어떤 책인지 간략히,
뭐, 제가 보통 보면은 소설집하고 시집 뭐 많습니다.
예, 예,
시집 뭐, 전에부터 뭐, 내려오던 우리 유명한 시인들 시집을 그 부산 가면 도수동 책방 골목이 있습니다.
예, 예,
거기서 주로 많이 구입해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 보니까 예, 학사모가 이게 대학원 뭐,
예, 예. <laughs> 예, 대학은 그 진주교육대학 교육학과.
아, 학사는 교육학과를 나오시고, 예, 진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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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제가 석사, 한국어 교육학과 석사입니다.
아, 석사 하셨습니까?
예, 예, 석사입니다.
아, 그 석사의 전공은 무엇이죠?
아, 한국어 교육과. 그런 게 교육학 석사입니다.
아, 교육학 석사입니까?
예, 예.
근데 교육학 석사인데 이렇게 문예활동을 이렇게 열심히 하세요.
아, 그러니까 저는 만학도를 해가지고, 예, 시를 쓰고 공부를 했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예, 만학도를 했기 때문에 뒤에 공부를 했죠. 그러니까 선 쓰고 뒤에 검증하는 결과가 됐지요.
예, 예. 여기 보니까, 아, 이거 참, 이 좋은데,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시면 어떨까요?
아, 이거는 제가 제2 시집에 실린 시인데,
예, 예,
염상섭이라는 분한테 제가 서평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 시를 보더만은 그 서평에 화가 난다고 그래요.
예, 예, 예.
화가.
화가.
아, 성이 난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시가 동강 연서잖아요.
분노가 치민다. 예, 예,
동강을 노래했거든.
예,
원앙이 돼가지고 이제 배를 쪼는 원앙이 되자. 이제 살자는 초막을 치고 이런 게 함께. 그분이 강원도 인제에 있는 박인환 그 문학관 관장이었어요.
예,
그분이 강원도 사람이라 강동대 교수를 했고.
예,
그러니까 나의 생각인데, 내면 내피셜이지요. 그러니까 자기가 동강을, 이게 이제 그 배경을 해서 살았는데 왜 나는 이 시를 못 썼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아니었겠나.
음, 예.
그래 화가 난다는 뜻이.
아, 아,
그럼 화가 날 리가 없지. 근데 동강을 놔놓고 동강이 강원도에 있는데 그래도 저 멀리서 이 동강 연서를 써서 이런 시를 썼나.
내보다 <laughs> 유명한 사람이 나오니까. 예.
그런 게 화가 난다고 하지 않았을까.
약간 질투네, 그러면.
<laughs> 예, 질투를 하지 않았나. 그래, 그분을 내가 한 번도 만나지를 못했어요.
예.
그래, 한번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그래서 뒤에 그 박인환 문학제 할 적에 제가 그 낭송을 조금 하는데, 박인환의 목마와 숙녀를 내가 가서 낭송을 해드리겠다고 지인을 통해서 찜을 넣었더만은 소식이 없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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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laughs> 그래서 한 번도 돌아가셨어요. 그래, 만나지 못하고 제가 좀 마음의 빚이 좀 있습니다.
그럼 이 빚을 지금 한 말씀으로 갚죠, 지금.
예, 교수님, 그 좋은 서평 해주셨는데, 제가 한번 차일피일 하다가 결국은 만나보지 못하고 은혜도 못 갖고 결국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예.
예, 미안하고, 예, 저승에서 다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작가님, 이 벽에 있는 이 사진은, 예.
예. 아, 이거는요, 그 부산에 있는 송계정 시인이자 화가이시고 그 낭송가님께서 이 이제 전시를 했어요.
예.
그래, 내가 글귀를 하나 하고 사진 하나 주면은 그려주겠다 해서 사진을 보고 그림을 그리고 내 시를, 예, 이제 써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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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이제 이게, 송계정 화가의 작품입니다.
예.
참 잘 됐다고 우리 집사람이 얘기다가 이제 자기하고 내하고 그려져 있으니까 이제 그래 더 이제 좋아 보인다.
예.
그려놨어요.
예, 그 식기도 한번 읊어보시죠.
예. 당신은 이른 봄 둑방에서 피어나던 아지랑이였습니다.
예.
우리 집 밭둑 자기나무에서 봄날을 즐기며 우는 산새였습니다.
예.
이제는 농부의 품으로 돌아온 나의 영원한 피앙세입니다. 예.
이야, 이 명시를 듣고, 예, 감동받지 않으면 뭐가
<laughs> 근데 뭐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닌데요.
<laughs>
저는 가슴이 뭉클한데요.
예.
제가 앞으로 조금만 가면은 정말 유치한 그 기념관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있습니다. 생가도 있고, 무덤도 있습니다.
예, 좀 있으면은 이 김현길 기념관도 이제 생길 날이 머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이고, 그거는 뭐, 립 서비스로 뭐 받아들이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꿈이 현실로 되도록 저는 기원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하늘 아래 첫 동네 선생님의 가게를 이 번화가 한복판으로 옮겨드리겠습니다. 또한 전시 공간이 협소한 애로도 해소하고 화사하게 꾸며드리겠습니다. 블로그는 친교뿐만 아니라 선생님의 상품, 서비스, 기술, 재능 등을 소상하게 소비자에게 직접 홍보할 수 있는 최적의 온라인 광고 매체입니다. 헨리 포드가 귀족들만이 타던 자동차를 대중화하였듯이 저는 여러분의 비즈니스 헬퍼가 되겠습니다. 주저없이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